그러다 보니까 뭐 엎, 엎고 돌리고 어, 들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완전 얼마 홍콩 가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은 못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음.
가정에 소홀해지고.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광주 신궁 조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애정은 정말 많이 보셨잖아요.
예.
네. 근데 이 애정이 뭐 내 애인, <laughs> 내 와이프, 뭐 이렇게 제대로 된 거면 또 괜찮은데, 예.
<laughs> 예. 예. 예.
사실 불륜 관련도 상당히 많이 오잖아요.
예. 예.
예. 선생님이 상담을 많이 해보셨을 때 불륜이 진짜 많이 일어나는 장소, 예.
예. 예. 장소. 아, 어, 제가 봤었을 때는 산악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산악회요?
어, 그 다음 밴드, 그 다음 운동 모임, 그런 데서 최고 많이 일어나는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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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소규모 모임에서 약간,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산악회 가서 뭐 어떻게 보다 보면 눈이 맞아서 그 밑에 바로 밑에 있, 모텔이 있으니까 글로 가고, 운동 모임들은 여자들이 그래도 운동을 하다 보면 그 사람이 근력이 좋겠지.
네. 네. 음.
왜 자기 남, 남편하고 속궁합이 안 맞으니까. 아, 운동하니까 장단지 보니까 막 허벅지가 단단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네.
아, 저 사람이랑 뭐 하면 내 속궁합이 맞을 것 같아.
음.
그래갖고 어떤 불륜이 나고, 이제 밴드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술을 먹잖아요.
네.
밴드 같은데 뭐, 뭐 여자 몇 명, 남자 몇 명 먹다 보면 수, 술을 먹다 보면 주파수가 이제 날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불륜이. 제가 이제 상담한 사례로 보면.
음. 네.
근데 여자나 남자나 보면 여자들이 좀 더 조금 밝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생님, 저는 저 남편하고 속궁합이 너무 안 맞아요.
네.
저는 속궁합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저는.
네.
나, 응?
음.
선생님은 근데 속궁합이 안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의무방어전으로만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속궁합이 너무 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 났어요.
네.
이 사람 사주를 넣어요. 겉궁합하고 속궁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신점으로 아, 이 사람하고는 완전 어?
음, 그렇죠. 네.
파이팅 넘치게 하시네 하니까 막 웃어요.
네.
낄낄낄낄.
네.
선생님, 이 사람 진짜 파이팅 넘친다고 막 들어서 들, 들어서 하고 막 어?
네.
좌우로 옆으로 돌리고 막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속궁합이 너무 잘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왜? 자기 남, 남편은 그냥 위에서만 그렇게만 해주, 해준 상태인데 어, 이 남자는 어, 파이팅 넘치게 산악회 다니는 사람도 다리 근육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맨날 산악회 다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엎, 엎고 돌리고 어, 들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완전 얼마 홍콩 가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은 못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음.
가정에 소홀해지고, 어?
네.
이 사람한테 그냥 뭐, 뭐든지 다, 다 갖다 줘.
네.
옷도 사주고 뭐 사주고 다 하더라고. 그런 미친 짓을 하더라고요.
네.
또 운동선수, 운동선수가 아니고 운동 모임도 얼마 저기 자기 근력들이 자기 체력 관리를 잘 하겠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도 진짜 더 파이팅 넘치게 하거든. 자기가 상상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것을 해주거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그러니까 바람이 안 날 수밖에 없어.
음,
자기 남편은 그냥 왜 십 년, 이십 년 이래 살다 보니까 귀찮아.
네.
솔직하게 맞잖아요.
네.
귀찮다 보니까 남편도 왜 바람 날까 봐 어쩔 수 없이 그냥 어? 할 수밖에 없잖아.
네.
가정을 위해서.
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남자는 이렇게 해주거든.
그쵸.
지금 어떻게 보면 색다른 맛을 보고 있는 거야.
네.
그리고 모임, 밴드, 사람이 술을 먹으면 치기가 올라가잖아요.
그쵸.
그럼 뭐 어떻게 되겠어요? 저 사람한테 주파수가 있으면 요즘은 그냥 그렇대, 피디님.
네.
주파수 딱 맞으면 오늘, 오늘 만나면 오늘 그냥 바로 가더라고.
아, 요즘 젊은 분들은, 예.
깜짝 놀랐어. 아, 젊은 사람도 아니, 사십 대도 그래.
아, 그래요?
어. 내가 깜짝 놀랐어.
네.
그게 가능하냐고. 선생님, 요즘 세대는 다 그래요. 남자 없, 어, 여자가 남자 하나 없으면 장애인이라 그러더라고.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러거든. 그래서 점을 보, 보다 보니까 어디서 만났는데? 어, 산악회에서 만났어요. 어디서 만났는데? 예, 배드민턴 그 모임에서 만났어요. 어디서 만났는데? 예, 밴드 모임에서 만났, 어, 밴드 모임은 어떻게 하는 건데 하니까 선생님 가르쳐 드릴까요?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됐어. 나는 그런 거 안 해. 내가 이랬거든.
네.
그러니까 저가 유래로 봤었을 때는 그런, 그런 데서 최고 많이 나더라. 이 말, 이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뭐 순수하게 하신 분도 있을 테니까 혹시 바람 불륜이 난 사람들은 꼭 이런 행동을 하더라.
어, 어,
그런 거 있을까요?
어, 여자들이 바람이 나잖아.
네.
집으로 안 돌아가. 남편하고 안 살아. 남자가 바람이 나잖아.
네.
남자는 가정을 지키려고 다시 돌아와. 여자가 바람이 나면 자식도 버리고 돌아선단 말이야.
네.
희한하더라고, 그게.
네.
왜? 그게 우리가 음양의 조합, 조합이잖아요. 그게 상당히 무섭고 상당히 그게 중요한 거야. 선생님은 혼자 살아서 몰라.
네.
모르는데 상담을 해, 해보, 해보다 보니까 너무 웃긴 점이 많더라, 이 말이야.
네.
그래서 저는 그래요. 불륜, 이거 참 별로 조, 조, 좋게 생각을 안 하거든.
네.
그러니까 뭐 굳이 그게 최고 어, 중요하다는 생각은 안 해. 중요하지만은 그래도 가정을 갖고 가정을 지키고 자식한테 부끄럽지 않는 부모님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